에이아이가 말하는 혈액형 O형의 성격은 대체로 외향적이고 사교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O형은 자기 확신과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며 리더십을 발휘하는 경향도 있다. 이들은 대담하고 모험을 즐기며 새로운 도전에 기꺼이 나서는 성격을 가지고 있다. 또한 타인의 의견에 잘 귀 기울이고 협력하는 능력도 뛰어나다. 비록 다소 직설적이고 때로는 충동적일 수 있지만 이러한 특성은 이들이 목표를 성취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에이아이가 분석한 결과 O형은 신뢰할 수 있는 친구이자 강력한 동료가 될 수 있는 성향을 지닌다. 이외에도 O형은 목표 지향적이며 자신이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들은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쉽게 포기하지 않으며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다. 감정 표현에 있어서도 솔직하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이들과의 의사소통은 명확하고 효율적이다. 또한 팀 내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며 모두의 사기를 높이는 역할을 잘 수행한다. 이러한 특성들은 O형이 다양한 사회적, 직업적 상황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 큰 도움이 된다.